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자, 칠십이 년 쥐띠 시월 운을 한번 쫙 봅시다. 음. 자, 좋은 계절이 이제 왔죠. 자, 힘내서 또 좋은 운을 좀 달라고. 어, 아주 이쁘게 이렇게 펼쳐지네. 어이구, 좋아라. 자, 칠십이 년 임자생 쥐띠. 음. 자, 잊어먹기 전에 요 얘기부터 합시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어, 숫자에 많이 우리가 이제 관련돼서 얘기를 하는데, 좋은 수가 있고 나쁜 수가 있어요. 근데 이달에 당신한테 칠십이 년생 쥐띠한테 나쁜 수부터 내가 얘기를 해드릴게. 흉한 수. 어? 오이팔칠. 오이팔칠이 이달에는 칠십이 년 아, 쥐띠한테는 아, 흉한 수다. 흉한 수는 흉한 기운을, 흉한 나쁜 에너지를 내뿜기 때문에 그런 날에는 무언가 작당을 해도 안 되고 무언가 뭐 하여튼 일에 대해서 그런 날은 잡지 말어라. 어? 심심풀이 땅콩, 응? 로또 사는 것도 이런 날은 안 사는 게 좋습니다. 어? 칠십이 년 오이팔칠 기억을 해 두시기를. 음. 자, 그리고 임자생 혹시 내가 뭐 운이 별로네 하면은 아이고 알았시오, 그냥 살짝 살짝 어? 뭐 얼음판에 얼음이 안 깨지도록 조심해 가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좋은 얘기 해주면 아이고 고마워요, 뭐 이렇게 해가면서 우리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자, 이 장경오회라는 말이 있어요. 장경오회라. 이게 긴 목이 길죠. 그리고 뾰족하게 목이 길면서 입이 좀 툭 튀어나온 그런 상, 그런 상들은 음? 우리가 에, 의심병이 참 많아. 그리고 어, 남을 잘 안 믿지. 이런 사람들은 어떠한 일을 같이 도모를 했어도 성공하고 나면 같이 도모한 그 동지들 바로 바로 팽시킵니다. 어, 그런 것이 있는 것이 장경오회다. 목이 길면서 입이 튀어나온 사람은 그런 관상학적으로 그런 이제 그렇다, 이런 얘기죠. 자, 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에, 구성판을 보니까 음, 시끄럽긴 되게 시끄럽네. 음, 시끄럽긴 되게 시끄럽는데, 에, 그 뭐냐, 빛 좋은 개 살고, 어?
뭐 빈깡통이 요란하다, 무언가 없는데 그렇게 시끄럽기만 하고 요란스럽기만 한 게 바로 이 달의 일이다. 소득, 결실 이렇게 곧 좀 이렇게 나올 것 같지만은 에휴 답답해. 안 나와. 이달에는 일이라는 게 진척이 안 돼. 이달에 바로 그런 것이 있다. 어? 뭐 사방팔방에 어? 좋은 일을 끌어들이려고 다 이제 연결도 하고 이렇게 줄도 놓고 하는데 하나도 제대로 어? 안 되는데 무언가 커다란 한 가지가 도와주질 않아. 이달은 바로 그런 달입니다. 그리고 이달에 이제 하나 주의한다면은 어떠한 아주 예상치 못한 놀라운 일이라든가 나쁜 일이 있더라도 결코 다리에 힘 빼지 마라. 당신은 지금 다리에 힘 빼서 넘어지면은 어, 안 됩니다. 다리에 힘 빡 주고 가슴 딱 펴고 그래 내가 다 맞이할 수 있어. 그리고 내가 다 헤쳐나갈 거야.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바로 이 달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달의 운이 그렇다니까 어디 점괘는 어떤 점괘가 나오냐 어디 한번 봅시다. 아유, 여우같이 놀래네. 음, 필요한 대로 내가 방패를 들고 잘 막으라네. 이렇게. 음. 왜? 여자가 방패를 들었다는 것은 막 여자는 조금 남자보다 약하죠. 그래서 방패를 들므로써 더더욱 나쁜 일에 내가 이렇게 더 이렇게 다 막아낼 수 있다. 그래 미리 유비무환 마음의 준비를 잘 하셔라. 그런 얘기가 되네요. 음. 자, 요거 요쪽으로 좀 가고, 에, 돈 얘기부터 또 해봅시다. 음. 자, 어떤 때 이렇게죠. 이쪽은 수입이야. 이쪽은 지출이야. 네가 힘이 세, 내가 힘이 세. 수입과 지출이 서로 씨름의 왕자가 되겠다고 서로 삿바 잡고 그냥 냉길라고 난리 벗고제비를 치고 있네. 수입이냐 지출이냐. 자, 이런 와중에 응? 참 입으로 힘쓰지 말고 너무 힘 빼지 말고 입으로 좀 타협도 하고 이러면 좋긴 좋겠는데 이게 서로 쌍방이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 자존심 때문에 등등의 일로 인해서 이게 타협이 안 되네. 음? 자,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런 거야. 음, 나는 진실되게 하고 싶은데 상대가 진실되게 안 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진실되게 또 못해. 이름으로써 어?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면도 거기에 들겠죠. 이게 손익이 잘 안 맞아. 그런 달이 바로 이 달이다 이거지. 응? 너무 어, 어떤 때는 아무리 큰 돈이라도 생각에 따라서 굉장히 잔돈푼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 요런 것을 좀 잘 계산을 좀 잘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달에는. 응? 통 큰, 응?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서, 여기서 한번 우리 정괘 한번 뽑아봅시다. 어떤 자냐? 자, 삼지창이 세 개입니다. 이게 이 삼지창이 세 개라는 것은 그만큼 나를 지킴에, 나를 방어함에 그냥 틈새를 주지 말아라 이 얘기입니다. 음? 절대로, 음? 막 뭔가 내가 일단 심적으로 아니면 몸적으로 약해지지 말아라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으네요. 음, 이게 참 뭔가 마음 전부 다 강건하게 좀 가져봅시다. 자, 다음에 인연을 얘기해 보는데, 아, 우리가 이제 사람이 재산인데 무언가 이렇게 무르익어서 결실을 나올 것 같은데, 이때는 물론 능력, 수완 다 필요해. 여기에 믿는 마음, 신뢰하는 마음 또 필요해. 이 모든 게 다 필요하는데 이런 게 있지. 내가 마른, 음? 섭을 쥐고 불 속에 뛰어든다. 얼마나 잘 타겠어. 마른 섭을 쥐고 불 속에 뛰어들었으니. 설사 그렇더라도 너무 손익계산에 집착을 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으네요. 왜? 일단 지금 내가 있는 환경을 좀 바꿔야 돼. 음, 요걸 바꿔야 되니까. 자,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누가 됐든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음? 아, 조금, 음, 나보다 낫다, 어? 는 마음으로, 나보다 떠받드는 마음으로 같이, 아, 참 상대를 좀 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일단 내 형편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여기서 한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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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괘는 어떤 정괘냐? 어디? 아이고, 망신망자네.
망신살이 뻗쳤습니다. 이 망신망자는 숨으라는 얘기입니다. 남이 안 보이는데, 남이 날 찾을 수 없는데 폭 숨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즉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내려놓고 해라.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어. 자, 나쁜 거 전부 다 꽁꽁 다 끄집어내서 다 삶아서 저기 저 태평양 앞바다에 버리고 좋은 곳만 오도록 우리 간절히 기도를 해봅시다. 저도 같이 기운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Thoughts of you in my mind.